À destination de Puerto Vallarta aimerait accueillir
Welcome on board. We kindly ask you to please keep the aisles clear.
그지?
괜찮은데? 약간 근데 한국 날씨야. 그렇지 않아?
한국 날씨 기억이 안 나.
난 필리핀
So are you going to the Occidental Hotel?
Occidental Hotel. Yeah.
우선 짐만 두고.
우리는 로얄이지.
어, 덥다 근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Been here now 10 years. You're living in Edmonton City.
로얄 레벨에 묵는 사람들만 로얄층에서 이렇게 체크인을 할 수 있답니다.
I can charge you for the upgrade on the balcony. If you want to, I can quote you. Balcón por noche.
신기해. 직접.
Yeah, so where should I get the like meal, like food?
그러면은
639지.
7층에서 체크인하고 다시 로얄층으로 가는 거지.
여기가 로비인가 보다. 로비인가 보다.
따라따라. 약간
응.
그런 무스 호텔보다 작은 느낌?
어? 발코니가 없구나 그냥.
발코니 없어. 상관없잖아.
응. 여기가 도쿄네.
도쿄. 오, 분위기 좋다.
잘 기다리고 있었어.
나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영어 하는 아저씨가 나보고 Spanish 닦아야 돼?
어, 여기 또
아, 그래? Spanish 할 줄. 근데 지금 귀가 안 들려가지고 뭐 안 들린다고 했더니 어쩌고 하면서 가던데? 하고 얘기한 건데?
피나콜라다 하나 나눠 먹을래?
응. 수영장 물 냄새. 수건은 방 넘버 알려주면, room number 알려주면 주고, 갖다 줄 때도 room number 확인하고, 저기에 있는 게 이제 다 아무 음료나 다 시켜도 되고 non-alcohol은 없습니다. 여기가 들어올 때 약간 방금도 키를 보여줬고 이쪽에 가면은 바가 하나가 더 있어요. 전용 private, royal level 전용. 약간 자쿠지도 있고 풀도 이렇게 있고 조금 더 낮아서 가족들끼리 오기에는 royal level private이 좀 더 나은 것 같고, 저쪽으로 가면은 이제 방갈로가 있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바다 쳐다만 봐도 좋을 것 같아. Private beach라서 여기 호텔 묵는 사람들만 들어올 수 있기는 한데 바다 물 색깔이 칸쿤처럼 막 예쁜 그런 건 아니어가지고, 근데 이제 가족들끼리 온 사람들은 애들이랑 같이 바다 수영도 많이 하고 아침 저녁으로 조깅하는 사람들도 많고, 조깅이야 워낙 캐나다에서도 거의 뭐 눈이 와도 뭐 비바람이 불어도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크게 놀라울 건 없고요. 객실이 엄청 많고 그래서 이제 손님들도 많다 보니까 라운지 바가 여기저기 이제 많이 있어서 뭐 기다리거나 하는 거는 하나도 없고, 여기에도 이렇게 바가 있는데 어제는 여기서 공연을 했더라고요. 오늘은 왠지 공연장에서 할 것 같은 느낌? 신기한 게 사람들이 텀블러를 다 가지고 왔더라고요. 텀블러에다가 음료수를 받아가지고 뭐 술이든 오랫동안 먹더라고요. 바랑 같이 로비가 연결되어 있어서 이제 체크인 하면서 기다리는 손님들은 여기서 먹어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열쇠가 있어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기념품 샵도 있어서 여기서 뭐 간단한 거 사기에도 좋은 것 같아. 그렇게 막 엄청 비싸진 않고 한 3배? 구경을 쫙 다 하고 올라오면 엘리베이터. 저녁 식사를 예약한 곳에 왔습니다. 멕시칸 요리를 하는 레스토랑이고 예약을 해야 해요.
그런 거 없다.
예쁘다.
저런 결혼 드라마.
하하하. 나 서면은 뭐 여신 만들어주나.
아,
하하하. 무슨 그림 같다.
음.
여기가 아까 먹었던 뷔페를 하는 곳이고 로얄 레벨이랑은 다른 뷔페이고 이렇게 private beach도 있어요.
Combinado, un chile relleno, una birria.
마셔도 돼?
Cheers. 이거 약간 영주권 기념 겸 기념일 겸 모든 걸 자축하는.
깔끔하다. 새콤한 게 맛있어.
자기가 아까 얘기했던 그건가?
세비체가 이런 거야.
그러면 세비체는 따로 시켰어?
아니, 여기 있다고.
뭐가? 아, 오이 때문에 그런 거야? 빵 종류도 있고 스프랑 타코 약간 만드는 그런 것도 있고 비스킷, 초코파이 같은 거, 케이크, 푸딩. 이거 엄청 맛있어 보인다. 그리고 초코 프레첼? Wow, 진짜 미쳤다. 초코 dipping이랑 연유? 얘는 초코가 아니고 시럽이야. 샐러드 바에서 가져온 아주 작고 소중한 샐러드와 자기 엄청 많이 들고 왔네? 뭐야? 아이고, 뭔데?
먹어봐.
나 먹어보라고?
응.
싫은데. 맛이 없어서 아, 진짜?
자기 좋아하는 맛이야.
알았어. 약간 나였으면은 맛없어서 먹어보라 했을 텐데. 하하하. 오, 진짜 현지의 과카몰레를 먹어보네.
맛있어? 과카몰레?
응.
이거 약간 어떻게 먹어야 돼?
약간 이름만 레스토랑 같고 그냥 요리는 저기 <laughs> 있는 거랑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어떻게 먹어야 돼 이거?
그냥 아니?
잘라야 되나? 이거 튀긴 거야. 또르띠아. 그래서 접을 수가 없어.
이거는 passion fruit 주스.
이게 뭐라고?
Enchilada.
오, let's do it. 아, 이거 진짜 너무 부른데? 마지막. 밤은 이렇게 예쁘고 레스토랑에도 사람 많고 원래 여기서 공연도 하는데 오늘도 공연한대?
몰라?
원래 9시?
9시로 알고. 몇 시야 지금?
나 모르겠는데? 지금 이제 8시 안 되지 않았을까? 저기 위에 사람 있어.
8시 7분.
그냥 앉아있나 보다. 수영은 이제 못하는 거지. 위험해서.
경기도라니까.
예쁘다. 저렇게 멍하니 앉아있으니까 너무 무서운데?
이따 공연하면 보일 거 아니야, 우리 집에서.
우리 집에서? 우리 집도 있어?
아, 어.
여기가 로얄 레벨?
루비가
First Club. 좋네. 그럼 약간 팔찌도 색깔이 다른가?
그런 거 같아.
날씨가 좋고요.
해 온 뜨겁다.
덥고요. 습한 것이 딱 한국이 생각나고요. 근데 우리같이 건조하고 추운 나라 사는 사람들은 여기 놀러 오면 좋을 것 같아.
나 싫어.
미국 사람보다 더.
어. 근데 나는
미국이 얼마나 추운지 모르겠지만 우리보다 안 추울 거 아니야.
내가 캐나다 산 이유를 알겠어, 이제. <laughs> 그지? Oh, okay. And one matcha,
Machaca.
and then just.
와.
Gracias.
Yeah, here please. Thank you. Yeah. Wow. 우버를 기다리려고 로비에 왔습니다. 호텔 정문 앞에 저렇게 검문소가 있어서 일일이 다 리스트를 확인하고 들여보내줘요.
Número uno en radio digital en México, de acuerdo a Drive.
Y concursos de esta hora están autorizados por el permiso SEGOB DGRTC diagonal 1574 diagonal 2023.